안녕하십니까. 종로 와이비엠 미친 토익 아나나 강사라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티에스 토익, 토익 정기시험 실제 기출문제 알씨 부분 파트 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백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파트 오란 부분은 어쨌든 알씨는 시간 싸움이다 보니까 그 시간 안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그리고 좀 많이 풀어보는 게 시험상 점수를 조금 더 내는데 유리하겠죠. 그러려면 시간 조절이 조금 필요한데요. 그래서 파트 오를 문제를 풀 때는 보기를 먼저 보는 게 조금은 더 유리합니다. 보기를 보고 지금처럼 이런 품사 문제가 떴을 땐 자리를 보면서 자리에 의해서 빠르게 접근해 가셔야 되고요. 어휘 문제라면 그때는 해석이 문맥이 맞아야 하니까 해석이 우선이 되고요. 그래서 자리 먼저 보겠습니다. 자, 보기 보고 동사의 목적어로 끝난 문장이고요. 밑줄은 부사의 자리고 부사로 사용할 수 있는 to부정사 보이고요. 그리고 to부정사 뒤에 동사 원형을 데리고 다니면서 저렇게 목적어를 또 데리고 다닐 수 있죠. 해석도 당신의 비밀번호를 변경하기 위해서 연락하세요. 문맥도 자연스럽죠. 정답은 십 번이 됩니다. 자, 백이 번 넘어가겠습니다. 또 문법 문제가 되고요. 자리 먼저 보되 her 이란 존재 자체가 그녀를 이라는 목적격인 목적어의 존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문장 끝난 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녀를 운반하는 도움은 문맥상 말이 안 되죠. 그래서 her은 지금은 목적격으로 쓴 게 아니라 소유격인 그녀의로 쓰인 거고, 그래서 밑줄은 명사 자리가 되겠고요. D번 그대로 집어넣고 그녀의 선택거리들을, 그녀가 선택한 것들, 선택거리들을 운반하는 도움을 필요로 했습니다. 분명히 맞죠? 정답은 D번이 맞게 됩니다. 자, 삼 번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어휘 문제입니다. 이건 이제 문장 전체 문맥이 정확히 판단이 돼야 되니까 처음부터 정확하게 해석하면서 푸는 게 맞는 거고요. 해석하겠습니다. 기차들이 늦게 운영되는 중이기 때문에 몇몇 스태프는요, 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밑줄. 그 사무실에 아홉 시 후까지 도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맥락이 되겠죠. 자, 보기 중에 도착하다라는 의미로 reach란 동사는 그 자체가 당연 도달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런 뜻도 있고, 도달한다는 것 자체가 어떠한 장소에 도달하는 건 도착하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도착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D번이고요. 근데 이제 시험에서 arrive랑 동시에 뜨기도 해요. 그럼 arrive도 도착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arrive는 자동사로 사용됩니다. 자동사요. 그 바람에 지금 혹시나 보기에 동시에 있었다 해도 지금은 밑줄 뒤에 목적어가 있죠. 그래서 이럴 때는 꼭 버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도 정답이 reach가 타동사로 정답이 될 수 있고요. 물론 목적어가 없었다면 자동사인 arrive가 가능하겠고요. 정답은 지금 D번 쪽이 맞습니다.
자, 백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인칭 대명사 문제고요. 밑줄은 목적어가 들어갈 구역에 이미 report라는 명사가 존재합니다. 그럼 목적격인 B번이 들어가 버리면 그에게 보고서를 이라고 submit 같은 흔한 타동사 뭐 저런 걸 삼형식 동사랍니다. 사형식 동사라고 give 같은 동사들은 따로 있는데 그들은 그녀에게 뭐뭐를 줍니다 하기도 합니다. 근데 submit은 안 돼요. 안 돼서 뒤에 목적어는 report로 그대 끝났고요. 지금 명사 앞자리로 소유격의 자리, 소유격인 C번 그대로 들어가서 그의 보고서를 제출할 겁니다. 쪽이 맞겠죠. 정답은 C번이 맞습니다. 자, 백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백오 번. 자, 또 품사 문제입니다. 품사 문제니까 자리 보셔야 되고요. has 피피가 보이고 has 피피던 have 피피던 수일치에 맞춰서 has가 됐던 have가 됐던 have pp 사이로 밑줄 나오는 건 동사 꾸미려고 껴들어가는 거거든요. 동사 꾸미는 건 부사가 꾸미죠. 정답은 B번이 맞고요. 그리고 어휘 문제로 굉장히 많이 나와요. significantly라는 단어, 상당하게 라는 의미로 어휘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꼭 알아야 되는 토익에서 되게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상당히 증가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백육 번 갑니다. 자, 어휘 문제. 어휘 문제니까 해석해야 되고요. 갑니다. 모든 power tool들은 전동 공구 같은 거요. 전동 공구들을 위한 지침서들이 밑줄입니다. 그리고 따르기에 쉬워요. 그럼 전동 공구와 전동 공구를 위한 지침서가 신선해요. 말이 안 되죠? 전동 공구가 smooth해요. 지침서가 smooth한가요? 안 되죠? 정답은 전동 공구를 위한 지침서들은 단순하고요. 그리고 따르기에 쉽습니다. 가 되겠죠? 네, 해석상 정답은 D번 문제가 맞습니다. 자, 백칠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문법 문제입니다. 자리 보시고요. 밑줄은 주어 자리요. 전치사 버리고 동사가 is가 본동사로 주어는 무조건 명사여야 하니까요. 보기 중에 명사는 하나밖에 없네요. 십 번 정답. 강조 정도의 뜻으로 이 샵에서의 강조하는 점은, 그러니까 강조점 뭐 또는 주안점 정도 해석할 수 있겠죠. 강조점은요, 주안점은요, 빠르고 신뢰가는 서비스에 있습니다. 정도로 해석하겠습니다. 십 번 정답. 자, 백팔 번 넘어갑니다. 전치사 문제입니다. Across란 전치사는 정답이 두 개로 나옵니다. 첫째, 가로질러란 뜻이 있고요. 가로질러. 그래서 across the street 같은 게 보이면 도로를 가로질러 라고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across는 저렇게 넓은 장소, 뭐 도시가 나온다든가 나라가 나온다든가 그럼 전반에 걸쳐 란 뜻도 있습니다.
전반에 걸쳐. 그리고요, 오프라인 학생들하고 공부를 하다 보면 선생님, across가 이 맞은편에 건너편에라는 의미가 있지 않나요? 라고들 많이 듣게 돼요. 근데 아니고 across만은 이렇게만 해석하셔야 되고요. 자, 보기를 보다 보면 across from이 붙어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요게 맞은편에 또는 건너편에 라는 의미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나눠서 기억하십시오. 그렇고요. 자, against 같은 경우는 반대하여, 대항하여. 어, 저 팀에 대항하여 경쟁했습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during은 동안이고요. under는 아래라는 뜻도 있고 또는 뭐 하에라는 뜻도 있죠. 지시 하에 이런 거요. 해석 문제. 신선한 local egg들은 지금 유통될 겁니다. To May plus란 마켓에 유통될 겁니다. 전체 나라 전반에 걸쳐 유통될 겁니다. 까맣겠죠? 정답은 A 정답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백구 번 넘으시고요. 보기 보고 문법 문제구나. 그럼 자리 보시고요. 밑줄은 비동사 뒷자리 보어 자리입니다. 보어는 명사로 쓰기도 해요. 근데 명사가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순간 주어랑 보어 명사는 동격이어야 합니다. 근데 주어가 매니저거든요. 매니저가 열정과 동격이 될 리가 없죠. 사실 토익 시험 역사상 보어 자리에 명사로 정답 나온 일이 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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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뭅니다. 그래서 명사는 지금 동격도 아니고 극히 정답률도 떨어지고요. 보어는 형용사일 수 있죠. 거의 정답률이 형용사 쪽으로 훨씬 더 높답니다. 해석도 매니저들은 열광하지 않았습니다. 그 제한된 광고 캠페인에 관하여 열광하지 않고 있습니다. 말도 되고요. 정답은 B번 정답. 정답률이 훨씬 더 높아서 사실 먼저 대입하시는 게 더 유리할 겁니다. 자, 백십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밑줄은 주어 자리고요. 주어 자리에는 당연히 주격도 가능해요. 대입 가능합니다. 허나 언제나 주어 자리에 주격을 대입할 때는 첫째, 반드시 수일치 확인하셔야 되고요. 꼭 수일치. 주어 동사는 무조건 수일치라는 게 맞아야 되거든요. 그럼 they라면 is가 나올 확률이 없어요. 그것들이든 그들이 됐든 동사는 복수 취급을 해서 are라고 하는 게 맞지 is가 나올 확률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어 자리는 주격 가능하고요. 지금처럼 수일치가 어긋나던가 또는 해석상 문맥이 또 안 맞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럼 확률은 하나 더. 이런 걸 소유대명사, 나의 것 mine, 너의 것 yours, 그들의 것 theirs 이런 소유대명사도 주어 자리 가능합니다. 그래서 B번 정답 쪽이 맞고요. 해석도 pick up 그들의 렌털 자동차를 픽업해 가려고 하는 여자분들이 should be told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을 당해서 듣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듣게 됩니다. 뭘 듣게 되느냐? 그들의 것이 blue minivan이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인 거죠. 정답은 B번이 맞게 됩니다. 수일치 잘 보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수일치 맞으면 해석상 내는 문제도 나올 때도 있으니까 해석 잘 하시고요.
자, 넘어갑니다. 백십일 번 보시고요. 밑줄은 보기를 먼저 보되 저는 이제 오프라인 학생들과 공부할 때 보기를 먼저 보자마자 이렇게 접속사가 하나라도 보이는 보기가 보이면 동사 개수부터 확인하라고 합니다. 만약 밑줄을 기준으로 동사 두 개가 보인다면 그땐 접속사가 필요한 자리니까 접속사 쪽이 후보가 될 거고요. 보기 보자마자 접속사가 있는데 동사 하나밖에 안 보여요. 그럴 땐 말이 돼도 접속사는 버려야 하거든요. 그래서 동사 개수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지금 밑줄 앞서 feature 특징으로 하다, 특색으로 하다 동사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 뒤쪽 prefer 선호하다란 동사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저건 문장이 두 개 있는 상황이라 꼭 접속사가 필요한 자리고 보기 중에 지금 접속사는 하나밖에 없거든요. 정답은 B번이 맞고요. 그리고 우린 이런 걸 문장 묶어서 앞에는 선행사를 꾸미는 접속사 이런 걸 관계대명사라고들 하죠. 밑줄 뒤에 주어 없으니 저런 걸 주격 관계대명사라 하고요. 해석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vibrant란 단어는 활기찬, 그래서 활기차서 생동감 있는 정도의 뜻도 있고요. 생동감 있는 옷을 선호하는 그 고객들을 위하여 이 패션 회사는 컬러풀한 수트와 그리고 드레스들의 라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특색으로 합니다. 정도로 해석은 하겠고요. 정답은 B번이 맞습니다. 자, 백십이 번 넘어가겠습니다. 어휘 문제이군요. 해석 갑니다. A. Scientifically 하면 과학적이게가 되겠죠. B번은 중요하게, C번은 정확하게 라는 단어고요. D번은 엄격하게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해석 문제니 해석하겠습니다. 음식과 음료들은요, 금지되어 있습니다. 모든 리서치 연구소들에서는 엄격히 금지됩니다. 까맣겠죠? 과학적으로 금지한다는 것도 좀. 그리고 B번 중요하게 금지하는 것도 좀. 정답은 D번이 맞고요. 저 엄격하게란 단어들로 strictly 중요하고요. 똑같은 말로 stringently, stringently란 단어도 있고요. 또 정답을 높은 rigidly란 단어도 있고요. 그리고 rigidly 하나 더 rigorous란 단어도 있습니다. rigorously. 그래서 이거 전부 다 토익 단어들로 정말 높은 단어니까 다 알고 계시는지 한 번쯤 확인을 하십시오. 다 비슷하게 엄격하게로 정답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자, 백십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백십삼 번. 품사 문법 문제가 되겠네요. 자리 보시고요. 자리를 보니 can 보입니다. can은 조동사, can, will 같은 조동사 뒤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 따라와 줘야 돼요. 근데 밑줄 뒤를 보니 shopper, 쇼핑객들이 동사 원형은 아니잖아요. 그럼 밑줄은 무조건 동사 원형 자리가 될 테니까 보기 보자마자 동사 원형인 A 정답 되겠죠? 네, 넘어갑니다. 백십사 번 가겠습니다.
자, 백십사 번 풀겠습니다. 네, 다른 단어들이죠. 해석으로 풀게요. 고객들은요, 전형적으로 주장을 합니다. on test drive 해보는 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test drive라는 동사의 형태에서 ing 붙은 동명사의 모습이고요. 몇몇 자동차들을 test drive 해보는 것을 주장합니다. 밑줄, 어느 것을 살려고 결정하는 것 전에 몇몇 자동차를 테스트 운전해보는 것을 주장합니다. 인 거죠. 정답은 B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백십오 번 가겠습니다. 자, 밑줄에 문법 품사 문제 보이고 있고요. 밑줄은 than 이란 존재 뒤에 예상된 이라는 피피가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면 피피는 굳이 말하면 형용사의 개념입니다. than이란 형용사요. 그러니까 형용사를 꾸며야 되는 자리라 형용사를 꾸미는 건 부사가 꾸미겠죠. 정답은 C번이 맞고요. 해석돼 볼게요. 컨설턴트 회사는요, 출시했습니다. 그것의 새로운 웹사이트를 더 일찍 출시했었습니다. Than 원래 예상된 것보다요. 가 되겠죠. 넘어갑니다. 백육 번, 백십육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백십육 번에 오셔서 보기를 보아하니 전치사 어휘 문제인 것 같아요. 동명사 앞에 전치사 어휘 문제가 되겠고요. 해석으로 풀어야 되니 해석하겠습니다. Run low라는 말 자체가 부족하다라고 해석해요. Run low. 그럼 부족한 것이 맞겠죠? On 몇몇 메뉴 재료들의 부족했던 것 밑줄. 그 그릴 레스토랑 이름인 것 같아요. 레스토랑의 grand opening이 성공이었습니다. 그럼 부족했던 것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성공했습니다. 쪽이 맞겠죠? 정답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십 번 쪽이 despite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전치사가 됩니다. 정답. 자, 넘어가겠습니다. 백십칠 번 갑니다. 자, 백십칠 번에 어휘 문제라 해석 들어가겠습니다. 해석. 자, mechanic는요. will 밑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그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at 다가오는 미팅, 시월에 다가오는 미팅에서 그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구매할 겁니다. 어색하죠? B. demonstrate라는 단어는 시연해 보이다, 보여주다, 상품 따위를 시연해서 보여주다 라는 의미를 쓰냅니다. 그럼 저걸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시연해 보여드릴 겁니다. 저기 맞겠죠? 정답은 B번 정답 되는 문제입니다. 자, 백십팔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십팔 번에 어휘 문제 풀겠습니다. A번 책임, 책임 업무, 책임감 정도의 명사로 사용되고요. B번 observation이란 단어는 그 자체가 관찰 또는 관찰력 정도의 명사로 사용되죠. 근데 조심할 게 observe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observe라는 동사는 준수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또는 관찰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정답률도 둘 다로 많이 나오고요. 거기서 파생해서 관찰이란 말로 쓰인 명사가 얘고요. observations. 근데 준수에서 파생한 명사 형태가 또 달라집니다. 그게 observance라는 명사로 또 달라져요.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보기에 동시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 observance라는 단어는 준수, 준수함, 준수사항 정도의 의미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따로 구분해서 외워줄 필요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십 번 currency라는 단어는 통화 정도의 뜻이죠. 화폐, 통화 같은 거요. 그 다음 D번은 지점, branch가 됩니다. 해석할게요. 그 세계 전반에 걸쳐로 위치된 칠십오 개 이상의 지점과 함께 이 회사는 선두에 있는 공급업체입니다. 여야 되니 문맥상 맞는 정답은 D번이 맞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백십구 번 문제 들어오시고요. 자, 밑줄은 접속사 문제가 됩니다. 앞서 delivered도 동사고 그리고 뒤쪽 did도 동사고요. 그래서 접속사가 필요한 자리에 보기 중에 접속사 가능성 있는 애들이 보이고 있고요. 해석해 볼게요. 기업은 전달했습니다. 십오 퍼센트 좀 더 많은 전기 자동차를 두 번째 분기, 그 연도의 두 번째 분기에 그 전기 자동차를 전달했습니다도 되는데 물론 전달, 배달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달해서 내놓는다는 의미로 내놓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내놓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의 좀 더 많은 자동차들을 내놨습니다. 그 연도 두 번째 분기에 내놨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분기에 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내놨습니다. 더군다나 앞서 more도 보입니다. 그래서 뭔가 비교 대상을 우린 보다라는 표현으로 than을 표현하죠. 정답은 십 번이 맞게 됩니다. 근데 사실 학생들 중에 오픈한 학생들 보면 more 보면 그냥 than 확 정답 찍으면서 찍기식으로 문제 푸는 학생들 꽤 있거든요. 물론 정답의 가능성은 되게 높지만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맥상 이건 어휘 문제니까 해석상 문제 푸는 게 더 맞습니다. 정답 되겠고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백이십 번. 자, 밑줄 해석해서 볼게요. 향상된 이란 뜻이 되겠고요. never는 거의 뭐뭐하지 않게, 결코 뭐뭐하지 않게 뭔가 부정문을 만들 때 쓰죠. 십 번 preferable 하면 선호될 만한 이란 뜻이고요. D번은 내부에 라는 뜻입니다. 해석 문제. 밑줄 문, 문의사항들은 should be 보내줘야만 합니다. 그 부서에게 보내줘야만 합니다. 근데 향상된 문의사항. 보면 안 맞죠? Never, 결코 보내주셔선 안 됩니다. 안 되죠? 십 번 선호될 만한 문의사항. 이상하죠? 내부 문의사항들은 보내줘야만 합니다. 저 부서로 보내줘야 합니다. 정답은 D번이 맞게 됩니다.
자, 다음 백이십일 번 넘어가셔서요. 보기 보시고 문법 문제인 거 보이고 있고요. 밑줄은 check in with the 사무실과 함께 체크인 해주세요. 체크해 주세요. 문장은 끝난 상태 부사자리입니다. 정답은 A번이 맞고요. 이따금씩 때때로라는 어휘 문제로도 자주 나온 단어입니다. 사무실과 함께 이따금씩 때때로 체크해 주세요. 당신이 타운 밖에 있는 동안에, 그러니까 출장 가 있는 거죠. 출장 가 있는 동안에, 컨퍼런스를 위해서 출장 가 있는 동안에 이따금씩 때때로 체크해 주세요. 가 되겠습니다. A 정답 넘어갑니다. 자, 백이십이 번 문법 문제 가도록 할게요. 밑줄 자리를 보시고 자리가 conducted는 지금 동사가 아니고요. 동사였다면 뒤에 목적어가 있었어야 합니다. 거의 웬만한 동사는 타동사인 경우가 대부분이라 conduct도 타동사라 지금처럼 목적어가 보이지 않으면 동사가 아니구나 라고 인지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피피 형태로 피피 형용사부터 길어지는 존재 때문에 묶어서 뒤에서 꾸민 형태로 수행된 연구들은 yield가 동사입니다. 동사일 때 yield는 산출하다 또는 결과를 내다라는 의미로 활용되고요. 산출합니다. 결과들을 산출합니다 라고 쓴 거고요. 밑줄은 명사 앞자리로 형용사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의 가망성인 십 번이 보이고 있고요. conflicting 이란 말 자체는 충돌하는 이란 단어에서 파생을 해서 충돌을 하니까 모순되는 정도의 의미로 또는 모순되는, 상반되는 정도의 의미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충돌하는, 모순되는, 상반하는 결과를 산출했습니다. 결과를 냈습니다. 라는 문맥과 함께 형용사로 정답은 십 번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십삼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이십삼 번 문제 밑줄에 또 어휘 문제가 떴네요. 해석하겠습니다. 자, workers, 노동자들은요. 첨부 부착해야만 합니다. 요청된 경고 라벨들을 부착하셔야만 합니다. 밑줄 상품들을 품질 컨트롤 부서로 보내는 것 전에 라벨을 부착해 주셔야 합니다. 겠죠? 정답은 A번 쪽이 맞습니다. 자, 다음 문제 백이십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계속 어휘 문제가 나오고 있네요. A번 division 이라는 단어는 부서라고 정답이 나오기도 하고요. 부서, 무슨 무슨 부서 할 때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저, 저 단어 자체가 분할 정도의 의미도 있습니다. 부서 또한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무슨 부서, 무슨 부서. 그래서 거기서 파생해서 분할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 B번 priority이란 단어, 최우선의 것, 최우선의 일 정도로 해석하게 되고요. C번 intervals라는 단어는 간격이란 뜻입니다. 간격. 그 다음 intersection은 교차로란 뜻입니다. 교차로. 해석할게요. Subway 기차들은요. on 저 inner city loop란 단어 자체가 그러니까 뭐 loop가 원래는 고리란 뜻인데요. 그러니까 그 inner 내부, 도시 내부에 있는 고리망으로 들어갔다 해서 순환선 정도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지금 문제에서는 중요성은 없었고요. 그 순환선에서의 기차들은요. 도착하게 됩니다. At 각 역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십 분의 간격으로, 간격에서 역에 도착하게 됩니다. 정답은 십 번 쪽이 맞겠습니다. 자, 백이십오 번 문제 가겠습니다. 백이십오 번. 자, 오시고 문법 품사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자리부터 빠르게 가시면 되겠고 the 다음 밑줄이니까 the 뒤 동명사 뒤에 목적어 자리인 명사 자리입니다. the라는 관사는 항상 명사를 데리고 다니죠. 그래서 보기 중에 명사는 하나밖에 없으니 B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온라인 지불 시스템의 보안을 강화시키는 것은 is입니다. 핵심 최우선의 일입니다. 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백이십육 번 넘어갑니다. 자, 보기 보고요. 자, 문법 품사 문제가 되겠고요. 밑줄은 거주자들의 투입. 자, 투입한다는 건 생각의 의견 정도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의견은 on 제한된 센터에 대한 거주자들의 의견은 주어. 그 밑줄은 동사 자리. 동사라 A는 버리겠습니다. 동명사나 분사로 형용사로 활용되는 존재고 동사의 활용도는 없습니다. 버리고요. 그렇다면 B, C, D는 동사 가능합니다. 근데 웬만한 동사는 타동사예요. 그래서 B번이나 D번 같이 이렇게 능동태로 표현을 한다면 뒤에는 목적어가 있었어야 합니다. 목적어가 있었어야 해요. 근데 지금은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있던 목적어가 주어로 가서 수동태로 바뀐 모습입니다. 수동태가 돼서 십 번 그대로 들어가서 거주민들의 input, 투입, 생각, 의견은 was sought, 청해지다. seek이란 단어 자체의 원형인 seek이 찾다라는 뜻도 있고요. 구하다, 청하다, 요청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의견은 요청되어집니다. 타운 시의회에 의해서 요청되어집니다. 라는 문맥과 함께 정답은 십 번이 맞습니다. 자, 다음 문제 백이십칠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백이십칠 번 문제의 밑줄을 어휘 문제가 되겠고요. 셔츠란 회사 고객들은요, who 원하는 그들의 아이템을 또 다른 걸로 밑줄하고 싶어하는 고객들은 will be charged, 부과될 겁니다. 그 가격에서의 차이액을, 차이점이라는 뜻도 있고요. 음, 가격에서니까 요 가격과 저 제품은 가격의 차이가 생기잖아요. 차이액을 부과되게 될 겁니다. 라는 맥락과 함께 아이템을 또 다른 걸로 교환하고 싶어하는 고객들은요, 그 차이액을 부과되게 될 겁니다. 와 함께 정답 A번이 맞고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가 exchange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 있고 전치사 for로 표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전치사 문제도 꽤 자주 나와요. exchange A for B 라고 해서 뒤에 보시면 이렇게 for도 존재하죠. 그래서 아이템을 또 다른 걸로 교환합니다. 정답은 A번이 맞습니다.
자, 백이십팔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백이십팔 번. 자, 밑줄 앞서 동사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또 동사가 보이고 있습니다. 접속사 필요하고요. 자, 보기를 보면 접속사 존재 자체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A는 접속사 계열, B번은 부사, 그리고 each other, 서로 서로라는 의미로 쓰는 명사입니다. 고로 접속사인 A번밖에 들어갈 수가 없고요. A 정답. 해석도 vast, 막대한, 엄청난, 거대한 정도의 뜻입니다. 우리의 거대한 국가 네트워크망과 함께 그 회사는 can 보낼 수 있습니다. 어, technician, 기술자를 보내드릴 수 있어요. 돕기 위해서요. There is 필요성이 있을 때, 필요할 때는 어느 곳에서든 돕기 위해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정답은 A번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십구 번 문법 문제로 접근합니다. 자리 보시면 jingle이라는 명사 필요. 명사를 꾸미는 자리라 형용사가 필요하고요. 보기 중에 형용사는 하나밖에 없어서 정답은 D번이 맞고요. 그리고 참고로 명사를 형용사가 이렇게 두 개가 꾸밀 때는 형용사, 형용사, 명사 그냥 바로 이렇게 꾸미기도 하고요. 연달아서 들어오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말만 되면요. 한국에서도 가능해요. 착한, 성실한 직원. 이렇게 말만 되면 두 개 형용사가 한 번에 꾸미기도 하고요. 또는 형용사, 콤마, 형용사, 명사 이렇게 꾸미기도 하고요. 지금처럼요. 또는 형용사, and 형용사, 명사 이렇게 꾸미기도 합니다. 쓰는 사람이 쓰고 싶은 대로 써도 되는 거라 이런 저런 저런 구조로 표현하지만 다 같은 표현입니다. 정답은 D번으로 짧고 기억에 남을 만한 씨엠송 있죠? 씨에프 만들 때 들어가는 노래. 그래서 씨엠송을 만들었습니다. 이 맥락과 함께 정답은 형용사 자리인 D번이 맞습니다. 자, 다음 문제 백삼십 번 파트 오 마지막 문제 삼십 번 보겠습니다. 자, 밑줄에 어휘 문제가 되겠고요. determine 이라는 단어는 결정짓다 정답으로 주로 많이 사용하죠. 포커스는 집중하다 라고 많이 쓰고요. evolve란 단어는 진화하다 또 좋고요. 또는 발전해가다 또 좋고요. 또는 혁신, 혁명하다 도 좋습니다. 제가 오프라인 학생들에게는 몇몇 어원 있는 단어들 좀 알려주기도 하는데 모든 단어에 이렇게 volve가 들어가면 volve란 자체가 회전의 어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앞에 있는 e를 earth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구가 회전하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지구가 회전을 하면 시간이 흐르고 시간이 흐르면서 발전해가고 혁명하고 진화하고 하죠. 중요한 단어라 꼭 외우셔야 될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D번은 허락하다, 허가하다 정도입니다. 해석. 프린트 회사는요. has 밑줄 from local 지역, 지역의 동네, 동네 공급업체에서부터 to, from A to B는 A에서부터 B까지라는 의미와 함께 동네 공급업체에서부터 to 잘 알려진 지역적인 유통업체로 요만했던 회사가 이만한 회사로 진화해 왔어요. 발전해 왔어요. 정도가 되겠죠.
정답은 십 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트 오 문제들을 보셨고요. 파트 오는 어휘력과 문법적인 문장 구조력을 정확히 보실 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문제 풀 때 조금 빠르게 시간에 맞춰서 풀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